안녕하십니까. 저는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고 있고 지금은 T1이라는 팀에서 네, LOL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페이커 이상혁입니다.
박수 한번 다시. 예. <clears throat> 누구를 만나도 늘 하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.
네.
원래 꿈이 뭐였냐?
그냥 막연하게만 프로게이머가 나중에 되면은 아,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오히려 저는 이제 프로게이머가 되고 나서 좀 더 프로게이머에 진심이 된 것 같아요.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 좋은 영향을 드리는 게 나의 꿈이었구나라는 것을 좀 깨달은 것 같습니다.
처음에 이걸 정말 직업으로 내가 딱 이 길을 가야지 라고 결정하는 과정에서 제일 고민은 뭐였어요?
근데 처음 프로가 됐을 때 했던 고민은 돈을 잘 벌 수 있을까?
지금은 좀 벌죠?
아, 지금은 너무 네,
너무 많이 벌어요? <laughs> 과하게?
아니, 너무 감사하게도 네, 잘 네, 하고 있는데 네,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프로게이머들이 수명도 짧고 미래도 좀 보장되지 않았고 요즘에는 선수들이 억대 연봉 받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전에는 꿈꾸기가 좀 어려웠던 그런 때라서.
아, 아, 그때는 그게 고민이었군요. 제일 큰 고민이, 야, 이게 정말 내가 먹고 사는 것으로서의 어떤 직업으로서의 보장이 될까? 이 고민이 있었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프로게이머 생활하면서 돈을 못 벌어도 그래도 아, 이게 나에게 좀 좋은 경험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저는 조금 있었어서 그런 경험, 경험을 쌓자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.
음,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e스포츠 프로게이머 하는 분들이 본인처럼